네, 안녕하세요. 진민상의 여러분. 오늘 저희 애기 카시트를 구매했습니다. 다이치, 다이치라는 어, 브랜드인데요. 자, 네, 이겁니다. 아, 다이치 원픽스 삼백육십 프리미엄 블랙이라는 제품이에요. 와우. 자, 이거 한번 제가 열어보겠습니다. 왜 이렇게 안 뜯어져? 자세가 안 나오네. 자, 아, 이게 어, 다이치라는 브랜드가 우리 국산이에요. 어, 굉장히 인기가 많은 모델인데요. 이렇게. 네. 자, 이걸 <laughs> 다시 내려서 꺼낼게요. <laughs> 와우. 이 모델인데 원래 이 다이치에서 나온 이 카시트가 총 세 종류예요. 모던이 있고 오가닉이 있고 그 다음에 이 프리미엄 블랙이라는 요 세 가지 제품이 있습니다. 어, 모던도 그렇고 저 오가닉도 그렇고 이것도 그렇고 기능들은 거의 다 똑같아요. 다 똑같은데 다른 게 한 가지, 이 재질감이, 재질이 달라요. 프리미엄 블랙은 어, all 항균 카시트입니다. 항균, 국내 유일의 항균이래요. 그리고 구십구 점 구 퍼센트 균을 다, 어, 잡아주는 그런 기능을 가지고 있어요. 모던은, 어, 나무에서 채취한 어떤 그런 원단이고, 그 다음에 오가닉은 목화, 목화에서 한 거고, 바로 요거는 이제 어디서 한 거더라? 모르겠어. 어쨌든 항균 기능이 센 거랍니다. 프리미엄 블랙은 다른 두 제품하고 다른 게요. 아기를 앉힐 때 이 벨트가 여기 있으면 아이들을 앉히고 나서 또 빼고 뭐 이게 힘들잖아요. 그래서 요 안에 스위치가 있어요. 요 스위치를 누르면 벨트가 이렇게 조절이 돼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블랙과 모던, 오가닉과 다른 점은 요걸 여기다가 이렇게 붙여줘요. 이렇게 붙여주면 아기를 여기다가 앉히기가 더 쉽죠. 이름이 다이치 원픽스 삼백육십이라고 그러는데 이게 바로 삼백육십 도 돌아가요. 이렇게. 그래서 예를 들어서 뒷좌석에 딱, 어, 설치를 한 다음에 이쪽이 문이라고 쳤을 때, 아, 엄마들이 태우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이렇게 되면 아기를 안고 힘들단 말이에요. 그래서 요게 이렇게 돌아가는 거예요. 어, 이렇게 돌려주면 이쪽으로 볼게요. 이렇게 돌려서 바로 아기를 만질 수 있는, 그래서 삼백육십 도 돌아가는 요 기능이고요. 신생아일 때는 이쪽이 이제 운전석이라고 하면 이렇게 뒤로 놔야 된대요. 뒤로. 그리고 뭐 여러 가지 제품들을 봤는데 뭐 다 좋아요. 그런데 한 가지 다이치로 우리가 선택을 한 이유 중에 하나가 이 항균 기능도 좋지만 이, 이 뒤에 보면 요거, 요거를, 어 무슨, 무슨 바라고 그러는데 그 명칭을 좀, 명칭을 잊어버렸어요. 이게 바로 어, 시트, 뒷좌석 시트 등받이 있는데 딱 닿아가지고 흔들거리지 않게끔 만들어주는 기능을 하는 거고요. 이게 어떤 제품들은 이게 없는 게 있어요. 이게 낮아요. 낮아서 덜컥덜컥 될 수 있는 그런 위험도가 있고, 그 다음에 또 어떤 제품은 이거를 뺐다 꼈다 뺐다 꼈다 하는 제품이 있어요. 그럼 왜 그러냐면 시트를 이렇게 돌렸을 때 안 돌아가요. 이게 나와 있어서 걸려서 안 돌아간 제품이 있어요. 그래서 요걸 빼주고 돌려서 다시 껴주고 하는 그런 제품들이 있고, 이거는 다 요 상태에서 돌려주기가 쉬워요. 아, 요 뒤에, 뒤에 요 뚜껑을 딱 여니까 이 안에 설명서가 들어있어요. 설명서. 아, 요 기능이 또 있네요. 요렇게 돌렸을 때 돌린 다음에 이걸로 이렇게 아이를 조금 세워줄 수가 있고 뉘어줄 수가 있는 요게 기능이 있습니다. 이게, 어, 만, 만 오 세? 어, 만 오 세 정도까지 십팔 킬로그램까지 어, 이 카시트를 사용할 수가 있어요. 옆에 있는 요건 뭐냐면요, 양쪽에 있는데 아기가 여기 딱 타잖아요. 그리고 벨트를 딱 채우는 순간 요게 펴 하고 나와요. 그래서 차 옆과 이것이 흔들리지 않도록 딱 잡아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기능을 합니다. 한번 볼까? 안전벨트 빼볼까? 치우고 왜 안 나와? 아, 이건 손으로 하는 거군요. 이렇게 잡아주면 옆에를 딱 지탱해주는, 음, 지지해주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요런 게 있고, 그 다음에 아, 요걸 사면은 서비스로 세 가지를 더 줘요. 뭔지 봐야지. 요거는 쿨 시트. 여름에 이게 더울 수 있으니까 이 옆에다가 끼워서, 어, 시원하게 해주는 이런 쿨 시트 하나하고, 요거는 뭘까요? 음. 아, sun visor. Sun visor입니다. Sun visor. 하하하하.
이렇게, 이렇게 선바이저 이렇게. <laughs> 이거는 목베개래요. 목베개. 헤이, 귀여워. <laughs> 목베개입니다. 이렇게 해서 주는 목베개. 이렇게 세 가지 사은품까지 받았어요. 음, 그리고 뭐 자세한 기능들은 저도 사용을 안 해봐서 잘 모르겠습니다만, 어, 앞으로 조금씩 사용해가면서 해보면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다이치 원픽스 삼백육십 프리미엄 블랙 제품 언박싱 한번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